자, 보시면 지금 일 학년이 세 명이 있고 이 학년 학생은 세 명, 삼 학년 학생이 두 명. 사람은 일단 다 서로 다른 대상. 괜찮습니까? 이렇게 세 명, 세 명, 두 명 있는 거야. 총 여덟 명의 서로 다른 사람이 있어요. 자, 그런데 이 원탁에 앉히려고 하는데 얘도 몇 자리가 있는 거냐 라고 했을 때 홀롤롤로 여덟 자리가 있어요. 그러니까 빈자리는 생기지 않는 케이스고, 그 다음에 지금 이 문제의 규칙은 뭐냐면 원탁에 앉히긴 앉히는데 같은 학년 학생끼리 서로 이웃하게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해달라는 거야. 그러면 일 학년 수학하에서 이웃한다는 문제를 풀 때의 기본 컨셉은 이웃할 대상을 주머니에 집어넣는 거죠. 괜찮습니까? 나예요. 이웃할 대상을 주머니, 이웃할 대상을 주머니에 집어넣는 거예요. 자, 일 학년 학생 홀롤로 세 명은 다 서로 다르니 걔의 이름들을 일 에이, 일 비, 일 씨라고 그냥 놓을게. 어. 이 학년 세 명의 학생들도 다 다른 대상일 테니 걔네들을 그냥 이 에이, 이 비, 이 씨라고 놓을게요. 삼 학년 두 명을 삼 에이, 삼 비라고 이렇게 놓을게요. 괜찮습니까? 일 학년은 일 학년끼리, 이 학년은 이 학년끼리 서로 이웃해야 되는 거니까 일 학년 세 명을, 세 명을 주머니, 이 학년 세 명을 주머니, 홀롤로 삼 학년 세 명을 내가 삼 학년 두 명을 주머니에 넣었다 이거야. 그러면 이웃한다는 거의 컨셉은 주머니에 집어넣고 나면, 괜찮습니까? 이 주머니 자체를 몇 사람 취급하자는 거지? 이 주머니 이 자체를 몇 사람? 한 사람 취급하자는 컨셉이에요. 자, 이 주머니의 이름을 선생님이 X, 이 주머니의 이름을 Y, 이 주머니의 이름을 Z라고 하자 이거죠. X, Y, Z라는 주머니 자체는 서로 다른 주머니예요. 왜? X라는 주머니에는 일 학년 세 명이, Y라는 주머니에는 이 학년 세 명이, Z라는 주머니에는 삼 학년 두 명이, 괜찮습니까? 들어가 있는 주머니다 보니까 각각의 주머니는 서로 다르다. 그럼 나예요. 홀롤로 주머니 세 개를 원순열로 배치하는 방법은 괜찮습니까? 나 삼 마이너스 몇 factorial, 일 factorial이 될 거고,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주머니 X, Y, Z 이 주머니 세 개를 모아는 방법, 원탁에 나열하는 방법, 배열하는 방법이요. 괜찮습니까? 그런 다음에 나예요. 주머니 속에서 뭐를 바꿀 수 있어요? 우리 셋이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. 그래서 곱하기 몇 팩? 삼 팩. 이 주머니 안 속에서도 이 학년끼리 뭐를 바꿀 수 있어요? 자기들끼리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. 삼 팩. 나예요. 삼 학년 Z라는 주머니 속에서 이 두 명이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. 이 factorial. 요렇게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시면 답이 되겠죠.
나예요. 홀롤로 이 팩은 이 곱하기 삼 팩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이 팩 이요. 요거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시면 홀롤롤로 나예요. 십이에 제곱이 될 테니까 백사십사. 요렇게 여러분들 답 맞춰주시면 되겠다.